네, 안녕하세요. 샷스파입니다. 비엠더블유에서 X3 풀체인지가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BMW X3 출시를 앞둔 와중에 외장 디자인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전면부 디자인만 유출되었는데요. 과연 X3의 풀체인지 모델은 어떻게 나오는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번에 유출된 것은 X3의 전면부 사진입니다. 지금 딱 X3의 전면부를 봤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모르겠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BMW 디자인, 요즘 일 시리즈가 새로 나왔는데 아, 일 시리즈 디자인이 좀 심각하거든요. 근데 이 X3는 그것보다는 좀 괜찮은 디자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세히 살펴보면요. 일단 이 자동차는 외장 디자인, 특히 범퍼를 봤을 때 M 스포츠 패키지가 아니라 일반적인 X라인, 그러니까 세단으로 따지면 럭셔리 라인 정도에 위치하는 일반적인 디자인 패키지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전면부가 조금 밍숭맹숭한 느낌이 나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라면 꽤 괜찮은 디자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범퍼를 봤을 때는 최근 엑스파이브가 페이스리프트를 했는데 그 엑스파이브랑 비슷한 느낌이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합니다. 헤드램프에는 데이라이트가 니은자로 두 개가 위치해서 예전 비엠더블유의 이 엔젤아이, 그러니까 코로나 링을 그대로 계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비엠더블유들은 저 데이라이트들을 전부 세로축만 적용하는 게 트렌드인데 이 X3 같은 경우에는 니은자로 두 개를 만들어 놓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그릴은 막혀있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 그릴을 보고 많은 분들이 아, 그러면 요게 전기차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자동차는 요 앞 펜더 쪽에 충전구가 있는 걸 봤을 때 전기차는 아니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BMW 같은 경우에는 벤츠랑 다르게 전기차 디자인을 일반적인 내연기관과 똑같이 가져가는 게 비엠더블유만의 방법이다 보니까 아마도 전체적으로 그릴을 막고 내연기관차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필요한 냉각은 하단부 그릴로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릴 주위로는 iconic glow라고 하죠. 그릴 테두리에 빛이 나도록 하는 장치가 달려있어서 밤에도 이 비엠더블유만의 존재감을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요게 엑스식스부터 시작해서 현재는 뭐 칠 시리즈, 오 시리즈 이런 차에도 많이 달리고 있는데 밤에 보면 요게 압도적으로 정말 빛이 나거든요. 다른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데이라이트가 한 줄로 이어지는 걸로 이런 존재감을 대신 표현하곤 하는데 확실히 그릴에 불이 들어오는 게 조금 더 압도적인 느낌을 잘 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측면부가 현재 자세히 보이지 않지만 그래도 살짝 살펴보면요. 문 손잡이가 옛날에는 당기는 타입이었다면 이제는 손을 넣어서 여는 공기 역학적인 성능을 좀 더 강조한 문 손잡이가 달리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충전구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기준으로는 앞 펜더에 있고요. 아마 순수 전기차 모델 아이엑스쓰리 같은 경우에는 주유구랑 같은 위치에 충전구가 위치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외에 측면부 디자인은 그냥 일반적인 BMW 그리고 기존 X3랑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차이가 있는 부분이라면 뒤쪽 휀더를 좀 많이 부풀려놨어요. 그래서 뒤쪽 휀더가 좀 빵빵해 보인다. 이 정도가 차이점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실내도 유출되었는데요. 실내를 보시면 아, 최근 BMW 디자인이랑 똑같습니다. 이렇게 디스플레이 한 장으로 쭉 이어놨고요. 스티어링 휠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아이 파이브, 그러니까 신형 오 시리즈랑 똑같은 디자인으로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센터 tonal 같은 경우에는 변속기 레버를 없애고 이제는 단순한 toggle 방식으로 대체한 것 역시 신형 비엠더블유들의 디자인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다만 비엠더블유가 기존에도 약점을 가지고 있던 부분이 실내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되었는데요. 아, 이 X3 신형도 실내 디자인은 살짝 아쉽습니다. 일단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쭉 이은 것 자체는 세련되고 괜찮은데 사실 이 정도는 요즘 자동차 회사들 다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다른 부분이 좀 더 화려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느낌이 드는데, 현재는 지브이칠십 실내가 이렇고 벤츠 지엘씨 실내가 이런데 이런 자동차에 비해서 화려함은 좀 떨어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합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신형 X3 유출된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신형 X3 디자인은 어떠신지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샷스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